안녕하세요, 세모보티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딱 한 달만 자부상 치료비 팔십만 원 가입이 가능한 운전자보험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사고를 수습하고 해결하며 적절하게 보장 가능하도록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에 가입을 해서 필요한 보장을 준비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운전을 시작한 뒤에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은 의무보험으로 정해져 있죠. 운전자보험은 의무보험은 아니지만 자동차 보험에 기본적으로 보장을 하지 않는 부분을 준비하고 보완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운전자보험 가입 후 특약을 준비하면 형사합의금을 보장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운전자보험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 내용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인데요. 형사합의 지원금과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보장하고요. 두 번째는 벌금, 교통사고로 타인에게 상해를 입힌 결과 법원 판결로 부담하게 되는 벌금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인 자동차 부상 치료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사는 칠월 한 달만 자부상 십사 급 팔십만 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동차 부상 치료비란 내가 운전을 하던 중이건 내가 탑승 중이건 내가 탑승하지 않을 때에 교통사고라도 상관없이 자동차 사고로 신체에 상해를 입고 부상 등급을 받은 경우 부상 급수에 따라 한도를 지급하는 담보입니다. 부상 등급은 일 급에서 십사 급으로 나뉘어 보상되며 일 급이 제일 높은 사고, 십사 급이 가장 낮은 사고입니다. 일 급이 가장 높은 사고 등급이라고 안내해 드린 것처럼 십사 급은 매우 낮은 등급의 급수로 팔다리 염좌, 단순 타박상의 경우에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가벼운 접촉사고 같은 경미한 사고라도 십사 급에 해당되기 때문에 차에 스치기만 해도 받을 수 있는 담보라고 말하는 거죠. 자, 그럼 보험나이 삼십오 세 여성분과 남성분 설계안을 보면서 얼마의 보험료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험나이 삼십오 세 여성분 설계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기본계약은 백만 원만 구성하시면 되시고요. 자동차 사고 보상 치료비 원에 보시면 가입 기준은 천이백만 원이고요. 일 급이 천이백만 원, 이 급에서 사 급이 육백만 원, 오 급이 삼백만 원, 육 급이 백육십만 원, 칠 급이 팔십만 원, 팔에서 십일 급이 사십만 원, 십이에서 십사 급이 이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가입 금액 이천사백만 원이면 십사 급은 사십만 원이 되고 자부상 치료비 이 특약에서 급수에 상관없이 사십만 원 보장이 되기에 합산 팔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교통사고 상해 사망 후유장애 오천만 원 의무 특약이고요. 벌금 구성을 다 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구성하시면 보험나이 삼십오 세 여성분 월보험료 구천팔백 원이고요. 최소보험료는 구천팔백 원이고 자부상 업계 누적은 구십만 원입니다. 자, 다음은 보험나이 삼십오 세 남성분이에요. 동일하게 자부상 팔십만 원 구성을 해드렸고요. 교통사고처리지원금 이억, 변호사 선임비용 오천만 원, 그 다음에 육 주 미만 칠백만 원 구성 시 보험나이 삼십오 세 남성분 자부상 팔십만 원, 만 삼천사백팔십 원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칠월 딱 한 달만 자부상 치료비 팔십만 원 가입이 가능한 운전자보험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동차 부상 치료비는 필수 담보는 아닙니다. 하지만 차를 자주 이용하시거나 운전자 보험을 준비하고 계실 때 개인의 상황에 맞춰 자부지까지 함께 구성해서 준비하신다면 경미한 부상에 관해서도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칠월 딱 한 달만 자부상 팔십만 원 가입이 가능하기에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부상 치료비 팔십만 원 플랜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보험회에게 연락을 주시면 실시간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